주세연티비 실전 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어, 신용 들어오면 왜 털고 가는지 보세요. 이거 이제 여러 번 설명드렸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할 때 유통물량이라는 게 있죠. 제가 항상 유통물량 대비 몇 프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통물량이 있어요. 유통물량 대비해 가지고 애들이 물량을 모을 때 이만큼을 모읍니다. 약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모아요. 유통물량 대비 유통물량이 천만 주면 칠백만 주나 팔백만 주를 모아요. 수량대로 모으고 평단가를 맞춰놓죠. 요것만 유통이 돼요. 호가창에 거래되는 것들은 요거입니다. 얘네들은 물량을 모아놨는 거는 요 제외시키고 요것만 거래되다 보니까, 근데 얘네들이 생각한 거는 요 물량으로 해서 개미들도 달라붙을 거고 기관 외인 단타들도 들어올 거고 할 건데, 요 물량을 해서 끌어올리면 쉽게 끌어올릴 수가 있죠. 근데 갑자기 이만큼의 신용 물량이 들어와요. 얘들이 예상하지 않았던 그런 신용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요런 신용 물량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얘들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신용개미들이 끌어올리면 털고 다시 얘들이 또 끌어올리려고 하면 저점 잡아가지고 신용 들어와서 또 위에서 털고 하면 부담이 생겨요. 주가 끌어올리려고 하면 돈이 더 많이 투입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얘네들 아예 털어내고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용잔고율이 늘어나면 신용을 털기 위해서 거래량 없는 이런 하락을 만듭니다. 자전거래를 통해서. 어차피 얘네들 물량 들고 있죠. 이만큼 매수하려고 받쳐놓습니다. 그럼 지들 물량으로 지들이 내려깝니다. 그러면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죠. 개미들은 계속 하락하다 보면 투매가 나오고 손절을 칩니다. 그러면 신용개미들은 이런 포인트에서 들어왔어요. 상승할 줄 알고 바닥에서 터닝하고 있으니까 상승할 줄 알고 들어왔는데 세력들이 내려 까버립니다. 이렇게 쭉 내려 까버리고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흘러가 버리면 얘네들은 한방 노리고 온 이런, 이런 욕심 많은 개미들이거든요. 이런 개미들은 털립니다. 나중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찍어버리면 손절하겠죠. 지금 원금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원금 깎아먹고 신용, 어, 들어온 물량들 손절치고 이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얘네들은 깡통이 되는 거고, 이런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서 신용을 털고 갑니다. 지들이 뭐 이런 공짜 개미들한테 뭐 미쳤다고 수익을 주겠습니까? 얘네들한테 수익 주지 않습니다.
자금의 또 원활한 융통을 위해서 외부적인 요인들은 없애고 가겠죠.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뭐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A라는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이거를 B를 사야지만 A를 살 수 있대요. A 물건이 원래 가격은 백만 원인데 이게 오십만 원이야. 그래서 백오십만 원을 지불해야지만 이걸 살 수 있대요. 그럼 이거는 굳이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돈을 더 들여가면서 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A만 사고 싶은데. 그래서 A, B를 같이 부담을 하면서 쓸모없는 것을 이제 살 필요 없잖아요. 쓸모없는 것을 버리고 이것만 사야 되니까 B라는 신용잔고율이 붙습니다. 그럼 얘네들한테 수익 줘가면서 얘네들이 A라는 금액을 지불을 하고 올리려고 하는데 B라는 신용잔고율이 들어와서 내가 수익 실현할 거야, 너 내 거도 받아줘 하면서 알았어, 네 거 받아주고 A 플러스 B로 내가 주가 끌어올릴게, 이런 멍청한 짓은 안 하죠. 그러면 B를 끌어낼 방법을 생각을 하겠죠. 나는 A만 사고 싶으니까 B를 없애기 위해서 어, 나 안 살 거야, 나 A만 할 거야. 이제 영업꾼들이 와서 어, A만 사세요 하겠죠. 얘네들도 B를 털어내기 위해서 내려깝니다. 그럼 털리죠. 그러면 A만 사기 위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부분들을 만드는 거죠. 예시가 잘 됐나 모르겠네요. 현대에버다임 같은 거, 이거 신용 들어오니까 털어내려고 막 하다가 안 털리니까 한번 올렸다가 또 들어오니까 또 털어내죠. 못 가요, 신용 때문에. 신용이 되려 더 늘었습니다. 십 퍼센트, 막 십일 퍼센트 막 이래요. 요때 볼까요? 오월 십팔일이죠. 오월 십팔일부터 볼게요. 예전에 보세요. 신용 없었죠. 일 퍼센트, 뭐 일 점 팔 퍼센트 이랬죠. 삼월 달에. 요런 지점입니다. 요 지점들. 그러다가 오월 십팔일 보세요. 자, 조금씩 이제 늘기 시작하는 시점이 나와요. 오월 이일부터 신용이 갑자기 막 들어옵니다. 오월 이일부터 막 상승 막 하니까, 요때 보니까 상승 막 하죠. 급등 캔들 만들고 막 상승하니까 신용이 냄새 맡고 들어와요. 이거 더 갈 줄 알고. 그러다 털리죠. 오월 십구일 날. 네, 이런 것들 보면 재밌어요. 오월 구일 날 요날 한번 좀 털었는데 털리다가 수익 실현했겠죠. 기회를 한번 주고 털리다가 쭉 털립니다. 좀 팔기도 팔고 수익도 받겠네요, 얘네들. 그러다가 신용이 줄었어요. 또 되려 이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들어와요, 신용이. 오월 십육일 날. 네, 돈맛을 봤거든요. 이런 거 아시나요? 도박판에 가면 처음에 호구를 안 치죠. 네. 영화에서도 나오는 얘기인데 호구를 안 치는데 얘네들이 수익을 줘요. 돈 따는 재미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수익을 주면 호구는 와, 이런 데에서 내가 도박을 하니까 돈을 버는구나. 처음에는 한 백만 원 들고 갔다가 나중에는 오백만 원, 천만 원, 오천 빚 만들어 가지고 뭐 일억, 이억씩 들고 가서 합니다. 돈 맛을 봤거든요. 타짜죠. 도박꾼이 호구한테 우리 판돈을 올리자고 합니다. 판돈 올려가지고 크게 한탕 해먹을 수 있게끔 그런 기대 심리를 심어줘요. 그러면 호구는 이때까지 돈 벌었던 생각을 가지고 많은 돈을 투자하면 내가 더 큰 수익을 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온 동네 돈을 다 빌려가지고 대출 받고 집담보 대출 받고 해가지고 몰빵 투자합니다. 몰빵 해버리면 잘 걸렸다, 그래 니들 한번 털어볼게 하면서 급락시켜버립니다. 호구는 그냥 호구가 돼버립니다. 보세요. 신용 물타기 들어와요. 지금 오월 십육일 날 살짝 또 올려주려고 막 하고 하다가 내려 까버리고 흔들다가 뭐 이런 부분들 만드는데 유월 십오일도 좀 반등시켰죠. 신용이 팔 퍼센트까지 쌓였습니다. 그리고 팔 퍼센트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조금 조금 털리는 듯 하다가 신용 물타기가 또 들어오면서 팔 퍼센트까지 또 늘어요. 칠월 일일 날 칠월 일일 날이 요런 지점이에요. 다시 반등하는 듯한 흐름 보여주니까 주가가 다시 반등할 것 같아서 또 들어왔어요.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다시 볼게요. 이렇게 막 신용들이 들어오니까 이제는 마지막에 작전을 마무리하면서 끝내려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털어버립니다. 신용 물타기 들어와요. 구 퍼센트까지 늘었어요. 칠월 십오일 날 하락하는데 들어오죠. 이때 칠월 십오일 날 이 지점에서 신용 물타기예요. 이때 들어갔다가 추가 매수해야지 평단가 좀 낮췄는데 더 내려가 버립니다. 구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늘어요. 신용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신용이 조금 다시 털리죠. 구월 초에서 여기 시월로 넘어가는 길 있죠. 구월 초에서 물타기 또 들어오다가 넘어가는 길에 쫙 털리죠. 그러다가 또 반등하니까 신용이 또 들어와요. 또 들어오니까 십일 퍼센트까지 늘었어요. 십이월 달에. 그죠? 십일월 십일 날 보시면 이때 신용이 또 계속 들어오고 있다가 십일 퍼센트까지 느니까 또 내려 꼽아버립니다. 그냥 이렇게 신용 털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신용이 있으면 세력들이 신용을 안 안고 가려고 해요. 다시 반등시키려고 했지만 신용이 없었다면 얘들이 올렸을 겁니다. 근데 신용 털고 지금 움직이려고 다시 내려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참고하면서 주가가 올랐을 때 신용 잔고율이 얼마였나, 털고 있었을 때 잔고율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런 변화되는 부분들도 체크해보면 네, 신용잔고율이 주가 상승에 어떤 저지 역할을 하는지 그런 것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